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거 이렇게 예쁜 아이들 또 소개해 드릴게요. 창다육도 있고 국민이 군생들도 있고 아주 저렴하게 해 놓았어요. 여기다가 또 20% 할인되고요. 자, 러블리로즈 제가 가져온 거 <laughs> 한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 러블리로즈 3개 5,000원짜리 이렇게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전혀 후회하지는 않을 거예요. 이거 이제 이거 합식하기도 좋아요. 뿌리가 길어서 목대가 이렇게 한 번에다 딱 해가지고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0개 이상 20개는 합식해야 이제 이쁠 건데. 예. 자, 랜덤으로 보내고요. <clears throat> 블랙 아이스입니다. 10,000원 합니다. 블랙 아이스. 이렇게 4두짜리도 있고 2두짜리도 있고. 블랙 아이스. 예, 15cm, 16cm 가량 되겠어요. 예, 사이즈가요. 자, 블랙 아이스 10,000원짜리 전품목 오늘도 20% 할인되고요. 예, 택배는 우체국으로 가기 때문에 거기는 다 이제 이렇게 흙을 담 이거 포트지로 보내면요, 보통 막 6,000원에서 10,000원 그렇게 나온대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정말 주인장이 너무나 힘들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식물만 뽑아 드립니다. 만약에 정 원하신다면은 택배비 추가 있어요. 자, 캐스미입니다. 키스미, 예, 8,000원 하고요. 와, 이렇게 3두짜리 12cm 분에 꽉 찼어요. 예, 키스미 8,000원 합니다. 예. 바실리사고요. 예, 10,000원 합니다. 예. 자, 여름인데도 이런 색을 가지고 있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 다 물 빠졌는데 2두짜리고요. 이것도 12cm 분에 넘치게 있어요. 바실리사 10,000원 합니다. 크리스티 뷰티입니다. 8,000원이고요. 와, 이거는 대단한 거예요. 가격이 이렇게 내리는 거는. 이거 원래 엄청 비쌌던 아이인데요. 또 이렇게 군생으로 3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다 자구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8,000원 하고요. 이거 사이즈는 12cm 분에 예, 조금 넘치고요. 예, 앙코르 예, 8,000원입니다. 앙코르 8,000원이고요.
자, 사이즈 요거는 한 14cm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덜 올라와야 돼, 저쪽으로. 여기 안 돼. 저쪽으로 쫙
자, 온슬로고요. 8,000원입니다. 온슬로 8,000원. 네. 네, 잘 키웠죠. 이렇게 막. 네, 6두짜리. 자, 사이즈는 15에서 16cm. 예, 16cm. 예, 가량 되겠어요. 자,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온슬로입니다. 8,000원이고요. 아, 스파이시입니다. 아, 스파이시 이름이 그래서 스파이시. 이거는 가격도 없네. 네. 자, 자막으로 넣어 드릴게요. 스파이시 사이즈는 요거 12cm 분에 꽉 찼고요. 아, 진짜 요거 머릿수도 많고 그래요. 자, 가격이 지금 없네. 아, 여기 뭐 하나 있는데 한번 뽑아볼까요? 이것도 없고. 릴리시나 금입니다. 10,000원 합니다. 릴리시나 금 10,000원짜리고요. 이거는 한 10cm, 예, 그렇게 정도 될 것 같아요. 2도짜리. 이렇게 금으로 되어 있는 거 릴리시나. 자, 릴리시나 금 10,000원 하고요. 베르테르인가? 네, 10,000원짜리입니다. 이거 다 신상들이에요. 처음 나오는 애들이라서. 요거 2두짜리고요. 요거는 한 11cm 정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10,000원짜리 품목 오늘 20% 할인되고요. 자, 러블리 로즈만 빼고. <laughs> 샤포테고요. 6,000원 합니다. 샤포테 6,000원. 아, 이것도 10cm 정도짜리 되고요. 6,000원짜리 샤포테고요. 예, 샤포테가 원래 좀 비싼 아이인데 이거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아, 크롬 하츠 젤리고요. 8,000원 합니다. 젤리, 크롬 하츠 젤리. 아, 사이즈 이거는 한 14cm 될 것 같아요. 자, 실루엣입니다. 8,000원.
요거 14cm 정도 되겠고요. 자, 실루엣. 오늘은 내가 특별히 강조하는 거는 식물만 뽑아서 보낸다는 거. 아무리 많이 택배 싸면 뭡니까? 앞으로 벌고 뒤로 까지는 겁니다. 진짜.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많이 싸가 고생만 하지 택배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우체국 택배는 그래요. 많이 들어가요. 샤넬 젤리고요. 8,000원 합니다. 자, 8,000원짜리 2두짜리고요. 예쁘게 진짜 물 들어가고 있고요. 아모르 파티입니다. 아모르 파티 8,000원입니다. 우리 군생이네요. 머릿수가 5개고요. 자, 아모르 파티. 이거 레오파드금 15,000원입니다. 예. 자, 요거는 한 9cm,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영상에 크게 나와도 제가 대충 이제 확실히 이제 100% 맞다고는 말씀드리기 힘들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알려드릴게요. 요 9cm 정도 되면 됩니다. 예. 비슷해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무즐리, 예, 10,000원이고요. 오늘 제품목 20% 할인되고요. 그러면 8,000원짜리 되겠네요. 뮤즐리 2두짜리입니다. 이렇게. 자, 10cm 분이고요. 이것도 10cm 분입니다. 자, 동문철화입니다. 6,000원 하고요. 동문철화. 요거 철화 아닌 것도 있고, 철화 아닌 것도 2두짜리 있고, 이것도 한 10cm 정도 됩니다. 예, 철화. 예. 6,000원짜리 동문철화고요. 아, 백련입니다. 25,000원. 아우, 뽀얗게 아주 분이 내렸죠. 자, 한 16cm, 예, 되겠고요. 25,000원. 아, 로레나입니다. 8,000원짜리 있고요. 로레나 8,000원짜리. 이거는 14cm, 예, 정도 되겠네요. 자, 로레나 8,000원짜리 두 개 있어요. 2두짜리고요.
킹캐슬입니다. 18,000원짜리 킹캐슬. 예. 자구가 여러 개 달렸고요. 킹캐슬입니다. 마린철화입니다. 15,000원이에요. 마린철화. 마린철화 15,000원이고요. 자, 한 15cm 예, 되겠어요. 주상 도감 마리아입니다. 25,000원입니다. 주상 도감 마리아. 아, 요거는 한 16cm에서 17cm 사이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레드 판타지아고요. 8,000원 합니다. 레드 판타지아 2두짜리 8,000원이고요. 요거는 빨간 자주색 물드는 애잖아요. 지금 물들기 시작하고 있고요. 아, 시트리나, 예, 5,000원 하고요. 시트리나, 이건 노란색으로 물드는 것 같아요. 이거. 예, 노란색으로 물들고요. 자, 시트리나 5,000원짜리입니다. 예. 원종 마리아고요. 3만원짜리네요. 3만원짜리. 사이즈는 한 17cm, 예, 18cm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아주 멋있게 잘 자랐어요. 예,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예. 자, 원종 마리아처럼 3만원짜리 20% 할인되고요. 로라 클론입니다. 25,000원. 로라 클론 25,000원이고요. 자, 사이즈 요것도 한 18cm 그런 되겠고요. 소믈리에입니다. <laughs> 소믈리에 보니까 제가 저번 주 생각이 나네요. 어떤 분이 내 댓글에다가 소믈리에 하나 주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 예, 주문은 이제 요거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가 꼭 있어요. 전화번호 보고 보시고 택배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밑에 제게 달아 쓸데 없습니다. 이거 주문하실 때는 언제나 그 전화번호 보시고 사장님께 하셔야 돼요. 예, 저는 이제 찍어 올리면 끝입니다. <laughs> 자, 20cm 가량 되겠어요. 소믈리에. 네, 소믈리에고요. 이거는 로제입니다. 14,000원. 14,000원. 예, 로제 15cm 정도 되고요. 로제 하나밖에 없네요. 달리안입니다. 2만원 하고요. 2두짜리 2만원짜리. 또 달리안은 물 잘 들던데요. 이거 빨리 들고. 자, 한 16cm. 요건 좀 더 크고요. 예. 또요. 딱 진짜 잎장이 짧죠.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자란 거예요. 외두짜리 하나짜리도 있고요. 그래요. 달리 아닙니다. 2만원 하고요. 자, 2만원짜리. 메비우스 금입니다. 6,000원. 예. 자, 메비우스 금 6,000원이고요. 예. 사이즈는 한 11에서 12cm 사이입니다. 핑크 다이아입니다. 10,000원 하고요. 핑크 다이아 10,000원짜리. 아, 요거 사이즈는 한 11cm 될 것 같아요. 12는 이제 12cm 분인데 까뜩 안 찼어요. 예. 요런 거 한 11cm 되겠죠. 와, 드라큐라. 예, 10,000원 하고요. 드라큐라 10,000원. 드라큐라 이런 거는 철화 아니에요? 철화죠. 예, 드라큐라. 12cm 가량 되겠고요. 드라큐라입니다. 예. 자, 아메스트로 15,000원이고요. 아메스트로. 이런 거는 16cm 되겠고요. 15에서 16cm 사이로 보시면 되고요. 예. 자, 아메스트로 15,000원짜리입니다. 아, 가르시아. 예, 근무지고요. 40,000원입니다. 가르시아. 한 16cm 될 것 같아요. 분은 큰데요. 자, 이거는 한 17cm, 16cm 그래 될 것 같고요. 가르시아. 잘생겼죠. 물들면 멋있겠어요. 핑크 멜로입니다. 15,000원 합니다. 핑크 멜로. 자, 이것도 한 16cm 되겠고요. 핑크 멜로, 예. 15,000원짜리 오늘 전품목 20% 할인되고요. 자, 쉘마리입니다. 25,000원입니다. 쉘마리. 자, 이거는 20cm 넘을 것 같아요. 예. 20 한 2cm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자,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고요. 2만원 합니다. 2만원. 아, 이런 거는 지금 사이즈가 한 16cm 되고, 요거는 한 큰 거는 18cm. 아우, 다 틀리네요. 아주 큰 거는 20cm 보시면 되고, 18에서 20cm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베라가모입니다. 2만원 합니다. 베라가모.
페라가모 2만원. 자, 세일하면은 2는 4, 16,000원 보시면 되네요. 이 가격에서 20% 할인합니다. 또 여러분이 물어보세요. 이 가격에서 할인하나 아니면은 또 할인된 가격이냐고. 예, 이 제시된 가격에서 20% 할인입니다. 예, 선세이션 25,000원이고요. 선세이션 25,000원. 잎이, 예, 한여름에 녹대하고, 이제 여름이라서 여름에 이 정도면 정말 이쁜 거예요. 예, 이제 가을 되면 이제 창들이 너무 멋있게 이제 자라죠. 제클린 15,000원이고요. 제클린 15,000원. 예. 아, 이것도 한 16cm 되겠고요. 자, 제클린. 베넷입니다. 30,000원이에요. 제 베넷 30,000원. 네, 베넷은 이렇게 좌우를 양쪽으로 달았고요. 사이즈는 이것도 한 18cm, 이렇게 20cm 가까이 될 것 같아요. 베넷입니다. 자, 30,000원이고요. 베넷. 네, 허니핑크 15,000원입니다. 허니핑크. 자, 이것도 한 17cm, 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허니핑크 15,000원짜리입니다. 아, 소간지 7,000원 하고요. 소간지 7,000원. 자, 이거는 12cm 분에, 분보다 좀 크고요. 아, 로라 클론입니다. 이거 로라 클론 10,000원짜리네요. 요 분은 이제 요거 16cm 분이고요. 자, 파인로즈입니다. 8,000원이에요. 파인로즈 8,000원. 이제 물 짙게 들고 물 드는 중입니다. 또 보세요. 예, 파인로즈 2도짜리고요. 이것도 한 16cm 그렇게 사이즈가 그 정도 됩니다. 알바 뷰티, 아, 이거는 알바 뷰티, 자, 8,000원이고요. 8,000원. 예, 2도짜리. 아, 자, 요 12cm 분에 심어져 있는 겁니다. 자, 8,000원짜리 알바 뷰티. 마룬 힐입니다. 8,000원이고요. 마룬 힐. 예.
마룬힐 8,000원. 퍼플 샴페인이고요. 7,000원짜리네요. 퍼플 샴페인 7,000원. 물 꽤나 예쁘게 들었죠. 자, 요 큰 거는 14cm, 15cm 되겠고요. 요거는 12cm 분에 있는 거고요. 솜니엄입니다. 솜니엄 2만원이에요. 2만원. 자, 솜니엄이 참 예쁜 아이인데요. 이제 여름이라서 이거 지금 발가락 뒤집어질라고 하네. 이제 며칠 있으면 괜찮아질 거예요. 다 올라와요. 이런 거. 자, 솜니엄 2만원 하고요. 사이즈는 한 5에서 16cm, 큰 거는 16cm 넘겠고요. 카시오 적금입니다. 8,000원. 네, 카시오 적금 8,000원이에요. 예. 이거는 계속 소개해 와서 뭐 다 여러분들 다 잘 아실 거예요. 자, 예쁜 거는 예쁘죠. 이거는 핑크 다이아고요. 이것도 15,000원입니다. 핑크 다이아 15,000원. 자, 요 뒤쪽에도 이렇게 자구 달았고요. 앞쪽에도 자구 있고, 한 17cm 될 것 같습니다. 레드 쿠스고요. 8,000원입니다. 레드 쿠스. 한 10cm 되겠어요. 예. 자, 레드 쿠스. 빨간 자주색으로 물들겠죠. 이거는 레드 쿠스는. 찰스톤이고요. 8,000원입니다. 찰스톤 3두짜리고요. 요거 12cm 분입니다. 찰스톤 8,000원. 자, 제이드 스타, 예, 10,000원 하고요. 제이드 스타가 멋져요. 요거 하나 키워보십시오. 이거는 2두짜리네요. 또 2두짜리 10,000원이고요. 자, 20% 오늘 할인되는데요. 자, 제이드 스타. 이거 잘 커요. 제가 키워보니까 이거 잘 크고, 손이 안 가도 혼자 알아서 잘 크더라고요. 펀치입니다. 8,000원이고요. 자, 외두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2두짜리도 있고, 그래요. 펀치. 예. 그리고 자구도 빼꼼히 내미는 애도 있고, 아, 요거는 사이즈 12cm 분입니다. 새벽별입니다. 이것도 8,000원이고요. 새벽별 8,000원. 자, 쉘버르입니다. 15,000원이네요. 쉘버르. 아, 요거 사이즈는 15cm 가량 되겠고요. 쉘버르입니다. 15,000원. 예, 여러분 조금 더 크겠고요. 쉘버르 15,000원. 체르니, 예, 30,000원입니다. 예, 체르니 30,000원. 요거는 16cm, 예, 좀 더 될 것 같네요. 30,000원짜리 체르니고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18,000원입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18,000원 하고요. 자, 라인에 이거는 이래 여름에도 이렇게 물들 들어가 있네요. 자, 멋있어요. 예. 환엽. 자, 와인 파티고요. 2만원이네요. 와인 파티 2만원. 자, 12cm. 예, 보다 조금 크겠고요. 이렇게 물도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아, 자, 요거. 나나후크 미니 8,000원짜리고요. 자, 요거는 좀 묵었네. 묵었어요. 여러분 이제 자고 달리기 시작하면 엄청 많이 달아요. 금방 대품 만들 수 있습니다. 요거는 12cm 분에 있고요. 자, 묵은둥이만 나나후크 미니 8,000원짜리입니다. 아, 소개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자, 창다육도 있고 국민의 군생들도 있고 신상들도 들어왔고요. 기존에 있던 애들도 있습니다. 자, 오늘도 자, 즐거운 이제 다육이 쇼핑 하십시오. 예. 아, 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